양선희 시인은 일상의 행복과 평화를 만들어가는 혁명가입니다.
나는 양선희다. 이름처럼 선하게 살고 있다. 나를 색깔로 표현하면 빨강이다. 가진 것 중에 열정이 가장 많다. 내 명함은 여러 개다. 방송작가, 카페 봄날에 연애 대표, 포토포엠 대표, 토픽 이미지 작가, 글쓰기 선생, 시인. 그 중에서 나는 시인이 가장 좋다.
봄날에
연애!
축하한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경을 끼고 가세요. 엄마의 잠언. 맛있는 거 있을 때 실컷 먹어. 맛있는 게 없어지면 사는 맛도 없어. 몸에 저승꽃이 피어도 청청한 엄마의 잔소리. 한상받는다.
오늘은 일상의 모든 순간과 연애를 한 시집 봄날의 연애를 낭독하고 독자들과 함께 호흡하는, 그리고 축하 연주도 있고 사인회도 하는 날입니다.
시집하라 부귀영화. 이번에 내가 세 번째 시집 봄날의 연애를 펴내면서 품은 소망이다. 요즘은 그 꿈을 현실로 바꾸는 일에 성심을 다하고 있다.
나는 요즘 시집과 이름이 똑같은 길모퉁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봄날에 연애. 거기서 커피와 모히또, 저자 사인본을 판다. 큰 돈은 못 번다. 그 대신 활력을 얻는다. 꿈꾸던 일 몇 가지를 버렸기 때문이다. 무료로 책을 빌려주는 일을 시작했다. 책 읽기에 재미 붙이는 사람이 나날이 늘면 좋겠다. 나를 키운 책이 다른 사람도 키우기를 바란다. 시네마 토크도 하고 있다. 좋은 영화를 같이 보고 감상을 나누는 시간. 한순간이라도 영화같이 살면 환상일 거라고 생각한다. 에세이 교실도 하고 있다. 내밀한 글쓰기 하는 그 시간만큼은 자기 존재를 고요히 들여다볼 수 있으리라 믿는다.
시를 읽고 싶을 때 읽고 <laughs> 그 시는 좀 뭐랄까 그냥 많이 읽으려고.
눈으로 읽고 소리 내어 읽고 필사하며 읽는다. 활활 쏟아지는 활자의 활기, 활자와 활자 사이의 활기, 행간의 활기. 밥상머리에서도 냇가에서도 시를 읽는다.
초록별 마켓에 참여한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 소액 기부를 하면 그 사람 이름의 별을 탄생시킨다. 그 별들이 모여 은하를 이루면 히말라야 산기슭에 있는 작은 학교를 도울 것이다. 나의 버킷리스트는 무척 길다. 그 1순위는 책 읽고 여행하고 글만 쓰는 삶을 사는 거다. 우선은 2년쯤 후에 나에게 안식년을 선물하려고 한다. 평생 밥벌이만 하고 살았으니 태국의 치앙마이쯤에 가서 1년이나 2년 정도 글만 쓰며 살고 싶다.
그 다음에 해보고 싶은 일이 또 하나 있다. 내가 속한 구름감상협회 회원들과 같이 구름이 가장 멋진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이다. 그 여정에 동참하기 위해 소통이 가능한 언어에도 능통하고 싶다. 나는 10여 년 전부터 줄곧 구름과 나무 사진을 찍고 있다. 요즘은 주로 도시의 나무를 주제로 사진을 찍는다. 나뭇가지가 뻗어나간 모습에서 강한 생명력을 느끼기 때문이다. 어쩌면 두 번이나 큰 수술을 받은 나에게 그 생명력이 필요해서인지도 모르겠다. 때가 되면 사진전도 열고 포토북도 내고 싶다. 내가 발견한 아름다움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싶다. 나는 하루하루를 꽉꽉 채우고 사는 사람, 탱탱볼처럼 통통 튀는 사람, 양선희다. 삶의 에너지가 필요한 사람은 봄날의 연애 꼭 구해보시라. 큰 병을 이긴 힘이 깃든 그 시집을.